사야지. 어, 쌍방울도 사야지요. 쌍방울이 내일 어떻게 삽니까? 공일공이팔공, 일공이이팔공이죠. 일공이이팔공. 야가 여러분 쌍바닥에서 올라오지 않았습니까? 내일 이 주가가 영 점 육 퍼센트 올려줬는데 내일 주가가 종가상 양봉으로 앉아주느냐 음봉이냐 따라서 틀립니다. 쌍방울이가 내일 종가상 양봉 앉아주면 나도 삽니다. 돈 천만 원 매수 드립니다. 우리 회원님들한테. 그럼 그 뒷날 보는 거야. 얼마 가겠노? 그 뒷날. 얼마에 팔아먹을 거야? 저렇게 줬으면 종가 베팅, 종가 직전 베팅 해가지고 그러면 내 매물대가 있으니까 반은 저 고점 못 넘길 거야 하고 이천오백오십 원, 사십 원 좀 팔고 또 반은까지 있다 보면 뚫을 수도 있으니까 그지? 조금 넘기는 선에서 팔고 이렇게 합니다. 쌍방울이는 드디어 쌍방울이 본 모습을 드러낼 때가 됐어요. 왜? 여기서 수급이 들어왔고 기간 조정 거쳤고 이렇게 돌파 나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되셨죠? 자, 조화작 한번